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제품 탑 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. 십 위 제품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대에 놀라운 퀄리티예요. 이 가격에 이 품질이라니 마침내 찬스가 왔습니다. 구 위 제품입니다. 아직 고민 중이시면 이 기회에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팔 위 제품입니다. 주변 지인들도 사고 후회 없다고 해요. 혹시 품절될까 걱정된다면 지금 바로 결제하세요. 칠 위 제품입니다. 닥스베이비 중에서도 이 상품은 특히 가심비가 좋다고 해요. 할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육 위 제품입니다. 주변 지인들도 사고 후회 없다고 해요. 내 예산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지금 클릭. 오 위 제품입니다. 주변 지인들도 사고 후회 없다고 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 제품입니다. 실물 받아보면 생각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서 놀라실 거예요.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야죠. 바로 이겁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내 돈 쓰길 잘했다 는 생각이 드는 몇 안되는 닥스베이비예요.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야죠. 바로 이겁니다. 이 위 제품입니다. 설명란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보시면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링크 클릭 후 혜택을 확인하세요. 일 위 제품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탁월하네요. 오늘만 이 가격이에요. 추가 이벤트나 할인 정보는 설명란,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